말씀 제목 같이 읽습니다. 복을 받기 원한다면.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듣는 가운데 우리 올 한해의 삶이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해서 영육간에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해야 한다. 동행하되 믿음으로 동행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에녹의 삶이 믿음으로 동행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믿음은 지금 내 앞에 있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내 손에 없지만 정말 보이는 것처럼 그리고 내가 잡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므두셀라 그 이름의 뜻은 머두셀라, 머두는 죽다라는 단어이고 셀라는 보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뜻이 있는데 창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므두셀라는 죽다 보내다 합쳐진 단어이면서 그 단어 자체가 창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대 사회에서는 창을 가진 사람이 죽으면 그 마을에 혹은 그 나라에 재앙이나 심판이 온다, 이런 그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므두셀라라는 말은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므두셀라는 이름 자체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인 것, 이름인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므두셀라는 아담의 육 대 손이고 노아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지고 계산해 보면 노아가 출생할 때 므두셀라의 나이, 할아버지의 나이는 삼백육십구 세였고 노아가 오백 살일 때 므두셀라는 팔백육십구 세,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므두셀라는 팔백, 구백육십구 세, 즉 아, 바로 이제 이 날이, 이 해가 바로 므두셀라가 죽은 해이고, 그 다음에 또 노아가 육백 세 되던 날 홍수 심판이 임했지요. 그러니까 홍수 심판이 임하던 해 므두셀라가 죽은 것을 보면 므두셀라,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이름의 뜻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므두셀라는 이름 자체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아들 낳고 이름을 므두셀라로 지었는데, 이때 이미 에녹은 알았습니다. 아, 므두셀라가 나중에 죽을 때 심판이 있겠구나. 그것을 알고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을 우리가 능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그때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가 되었고 홍수 심판이 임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므두셀라 나이가 구백육십구 세로 죽었지요. 그러니까 에녹은, 에녹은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보면서 이 아들이 죽으면 나중에 심판이 있겠구나, 이것을 미리 짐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동행한 것이죠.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라 짓고 믿음으로 동행한 것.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그래서 죽음을 보지 않고 산채로 들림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재림을 바라보면서 마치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것처럼 그렇게 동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에녹이 므두셀라를 통한 홍수 심판을 내다보고 하나님과 동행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을 내다보면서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또 심판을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과 에녹처럼 믿음으로 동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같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일상의 삶에서 동행해야 한다. 오늘 본문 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본래 에녹이란 말은 봉헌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크에서 유래된 말인데 에녹 이름 자체는 봉헌하다, 즉 내 이름이 에녹이란 것은 나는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다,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다, 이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동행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내 일생을 바치는 겁니다. 나의 삶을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바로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나는 하나님께 봉헌된 사람이다, 에녹이다, 나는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다, 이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노아가 그렇게 동행했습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보니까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동행하였다는 것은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께 봉헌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창세기 칠 장 오 절에도 나와 있죠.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을 때 노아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다 짓고 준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바쳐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에녹이나 노아는 일평생의 삶 동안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만 동행하는 하거나 아니면 특별히 기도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동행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없이 계신 하나님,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에녹이 삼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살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과 일상의 삶에서 동행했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저부터가 마찬가지인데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생각과 말과 행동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와 교회 밖에서의 삶이 일치할 때 그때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특별한 시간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복을 받는다. 오늘 본문 오 장 이십사 절에 나와 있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자, 그를 데려가셨다. 라카란 단어를 썼는데 히브리어로 자, 데려가셨다. 엘리야가 승천할 때도 이 단어를 똑같이 썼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녹과 엘리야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 하 이 장 십일 절에 나와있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야와 엘리사가 동행할 때, 같이 갈 때, 그때 하늘에서 엘리야를 데려갔다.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엘리야가 하나님 일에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했던지, 에녹이 얼마나 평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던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산채로 데려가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요. 자, 캐나다의 깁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사진은 제가 구하지 못했는데 이 사람은 캐나다의 목재왕이고 그리고 철도왕입니다. 그래서 캐나다의 대부호이지요. 부호인데 이 사람은 이 사람의 출발은 미약했습니다. 물방앗간에 심부름하는 아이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십만 에이커의 땅을 소유했습니다. 저 이십만 에이커를, 에이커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일 에이커가 천이백이십사 평이에요. 그러니까 천이백이십사 곱하기 이십만 하니까 이것을 평수로 따지니까, 따지니까 일 에이커가 천이백이십사 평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것을 이제 평수로 계산하니까 이억 사천사백팔십만 평입니다. 이 사람이 개인이 소유한 땅이 이억 사천사백팔십만 평인데 서울시 전체가 몇 평 될 것 같아요? 서울시 전체가 노원구 도봉 다 합쳐서 한강까지 예, 일억 팔천삼백만 평밖에 안 돼요. 이 사람 개인이 서울시보다도 훨씬 큰, 예, 훨씬 큰 거의 예, 두 배에 가까운 땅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 또 철도왕인데 이백팔십 마일의 철도를 개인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백팔십 마일을 킬로미터로 계산하니까 사백오십 킬로미터. 서울과 부산이 삼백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 개인 철도가 서울, 서울에서 부산보다 더 긴 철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성공한 사람이죠. 물방앗간 심부름꾼으로 출발해서 이렇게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영적인 심령이 더 중요한 것인데, 당신 어떻게 이렇게 부자가 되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지 않겠습니까? 그때 깁슨이 대답했습니다. 첫째로, 따라봐. 첫째로 술을 마시지 말 것. 둘째로 성실할 것. 셋째로 하나님과 동행할 것. 세 가지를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게 또 뭡니까? 물어보니까 최소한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를 드릴 것. 예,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물방앗간 심부름꾼으로 출발했지만 나중에는 서울시의 두 배 되는 땅을 소유하고 개인 철도를 서울에서 부산보다 더 긴 철도를 소유한 캐나다의 목자왕이 되었고 철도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일평생의 삶 동안에 술을 마시지 않았고 일평생의 삶 동안에 <clears throat> 성실했고 그리고 주일을 지키고 십일조를 드려서 자기 이렇게 거부가 되었다고 자기의 믿음, 영적인 생활에 대해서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반드시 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에녹과 엘리야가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했으면 하나님 그들을 산채로 데려가셨겠습니까? 여러분, 올 한해 삶 동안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복을 받기 원한다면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해야 한다. 하나님을 섬기며 일상의 삶에서 동행해야 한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복을 받는다. 이제 월요일부터 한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같이 읽읍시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을 좇으라. 갈렙은 약속의 성취를 보았다. 복을 받기 원한다면 화요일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어야 한다. 강력하게 부르짖어야 한다. 초월의 믿음을 소유해야 한다. 세 번째로 주님 없는 인생의 실패를 고백해야 한다. 말씀을 신뢰하고 행동해야 한다. 헌신과 순종으로 풍성한 복을 받았다. 네 번째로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쳐야 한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해야 한다. 화평을 구해야 한다. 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로운 선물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양한 은혜의 선물이다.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해야 한다. 하나님을 섬기며 일상의 삶에서 동행해야 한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복을 받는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옆에 분에 인사하겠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네. 한 번 더 합시다. 고난주간 특새 때 또 만납시다. 네.